안녕하세요, 크라운코킹입니다. 오늘은 여기 노원구 쪽에 나와 있는데, 옥상 구조는 아주 일하기 짜증나는 옥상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15층에 15층 세대입니다. 샤시는 알루미늄 샤시고, 아까 세대 내려가서 확인을 해보니까 저기 샤시 상단에 실리콘 작업이 아예 안 되어 있고, 하단부에는 저 미장 몰탈이 되어 있어 가지고 그거를 또 제거를 하고 작업을 해야 돼요. 그래서 고객님하고 그렇게 얘기를 나눴고, 여튼 미장 몰탈 제거하고 위에 백업 넣어서 시공하는 걸로 그렇게 협의를 보고 이제 작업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이제 밑에 내려가서 창틀 실리콘이랑 코킹 저거 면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그거를 좀 영상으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지금 저 15층 세대 매달려서 이렇게 확인해 보니까 여기 상단에 실리콘이 누락이 되어 있고, 이렇게 인터넷선까지 친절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실리콘을 이렇게 껌처럼 늘어나는 우레탄인가 보네요. 이런 게 들어가 있고, 여튼 여기 백업이랑 같이 넣고 작업을 하면서 최대한 누수를 잡을 수 있도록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백업 넣어서 저렇게 시공해 드렸고요. 아까 백업 넣는 거 영상 찍으려고 그랬는데 마음이 급해가지고 밑으로 내려와 버렸어요. 이거 지금 요거 깨내고 여기 실리콘 작업을 할 거예요. 아마 저 아랫집에 저쪽 안쪽에서 누수가 된다 그러는데, 이거를 깨게 되면 여기 어딘가가 크랙이 있을 거다라고 판단이 들거든요. 그래서 저기까지 깨가지고 실리콘으로 덮어서 마무리를 해줄 예정입니다. 이따 제거하고 나서 영상 다시 켤게요.
역시나 몰타를 이렇게 깨서 들춰봤더니 요 사진, 요 동영상에 나올지 모르겠는데 여기 습기를 많이 머금고 있어요. 이쪽으로 해서 물이 아랫집으로 들어간 걸로 보여지고요. 저기까지 깨끗하게 정리해서 실리콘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이거 턱 이렇게 정리를 해서 깨서 이렇게 제거를 했고요. 지금 요거 방충망 턱이 이거는 근데 저기 합쳐진 게 아니라 이렇게 따로 붙여 놓은 거라 가지고 여기서부터 여기 끝에까지는 방충망 턱을 제거를 했어요. 그걸 제거를 안 하면은 그 방충망 턱으로 해가지고 요쪽 안으로 빗물이 들어가게 되어 있어 가지고 일단 그걸 제거하고, 저쪽에는 여기 턱 밑으로 해서 실리콘을 시공을 할 거거든요. 이렇게 작업을 하면 얼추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빗물이 여기 레일에 쌓여서 아까 그 턱 밑으로 해서 이쪽으로 해서 이게 안 보이네. 요쪽으로 해서 아마 빗물이 들어갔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 부분을 좀 최대한 잘 막아 보겠습니다. 여기 미장 깨서 제거를 하고 이렇게 작업을 해드렸어요. 이런 식으로 작업해 드렸고, 아까 저쪽에 모서리에 턱에 이렇게 금이 크게 가 있는 거를 확인하고 여기 이렇게 다시 실리콘 까서 제거 크랙 보수 해드렸고, 아마 이렇게 덮어 놓으면 아마 아랫집에 큰 문제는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저쪽에 마무리 작업 할 거고요. 위에 백업 넣어서 시공하는 거 저거 영상 켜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로프 이동해서 이쪽에 비어 있는데 여기 우레탄 폼도 쌓여 있고 한데 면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면정리하고 여기 시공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좁아가지고 백업도 잘 안 들어가겠네. 우선 해보겠습니다. 저쪽에 지금 백업 넣어서 프라이머 발랐고요. 이런 데는 백업을 넣으면 튀어나와 버려 가지고 재료를 채워서 그렇게 해서 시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상단에 백업 넣고, 아이고, 상단에 백업 넣고 지금 이렇게 시공해 드렸어요. 이렇게 시공했고 이제 하단부 내려갈 거고, 하단부 작업한 다음에 다시 저쪽 옆으로 옮겨 가지고 마무리 작업 할 겁니다. 밑에 내려가서 영상 다시 켤게요. 지금 저기 여기 있던 미장 다 걷어냈고요. 여기 청소 저기 칼로 면정리 한번 싹 하고 먼지 저거 송풍기로 한번 싹 부르고 이제 프라이머 바르고 마르기를 기다리고 있거든요. 여기 보면은 이거가 앵글이 이렇게 따로 떨어져 있는데 요거 밑으로 해서 실리콘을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하고 여기에 유격이 있는 부분은 그 배수가 되는 구멍으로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튼 여기 하단부 마무리하고 작업 마무리 된 거 영상으로 담아 드릴게요. 지금 하단부는 작업 다 끝났고요. 일단 실리콘으로 이렇게 덮어 드렸고, 크랙 밑으로 내려가는 크랙이랑 여기 터진 부분 저거 크랙 보수 해드렸고요. 이제 저쪽 위에 마무리 지로 한번 올라갈게요. 저기 상단에 백업 넣고 실리콘 작업 마무리 했고요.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 하단부까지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오늘 참으로 험난한 하루였는데요.
오늘 작업 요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